우 선생은 그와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더니 남의 머리가 될 인물은 못되나 다른 사람을 도와서 일을 성사할 만한 소질은 있어 보인다고 하셨다. 나는 집에서 부리던 말 한 필을 내다 팔아서 200냥의 여비를 준비하여 김영진과 함께 청나라로 출발하였다. 가는 길에 먼저 백두산이나 답사하고 동삼성을 거쳐 마지막으로 북경까지 갈 목적으로 출발하였다. 우리는 평양까지 무사히 도착하여 여행 방법을 협의한 결과 김영진과 같이 참빗장수 행세를 하기로 하고 여비 전부로 참빗, 붓, 먹과 기타 산중에서 요긴한 물품을 사서 두 사람이 한 짐씩 짊어졌다. 모란봉 을미대를 잠시 구경하고 강동 양덕 맹산을 지나 고원 정평을 거쳐 함흥 감영에 도착하였다. 평양시에서부터 함흥에 도착하기까지 있었던 일 중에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다. 강동 어떤 시장에서 하룻밤 지내다가 70 노인 주정뱅이에게 이유 없이 매를 맞았다. 억울하기는 하였으나 원대한 목적을 품고 먼 길을 가는 처지에 사소한 잘못 만난 일을 마음에 둘 바 아니라 하여 한신이 회음에 시정 잡배가 당했던 일을 이야기하고 서로 위로하였다. 고원군 함관령 위에서 이태조의 승전비를 구경하고 홍원 신포의 경치와 북어잡이하는 광경을 보았다. 어떤 튼튼한 여자가 광주리에 꽃게 한 마리를 힘껏 이끌고 가는데 개다리 한 개가 내 팔뚝보다 굵은 것을 보았다. 함경도의 교육제도는 양서지방보다 일찍이 발달해 있었다. 아무리 가난해서 게딱지만한 집을 짓고 살더라도 서재는 반드시 기와집으로 지었고 그 외 동네는 도청이 있었다. 도청은 동네 공용 가옥으로 비교적 크고 화려하게 지어 그 집에 모여 놀기도 하고 이야기책도 보고 짚신도 삼곤 했다. 동네 뉘집에나 손님이 오면 식사를 대접하여 도청에서 자고 쉬게 했고 무정객이 와서 자고 가기를 청하면 도청의 공금으로 음식을 대접하는 규례가 있었다. 또 오락기구로는 북, 장구, 꽹과리, 퉁소 등을 비치하여 두고 동네 사람들이 종종 모여 즐기기도 하고 손님을 위로하기도 하는 미풍양속이 있었다. 홍원 어떤 큰 동네의 서재를 방문했는데 건물이 크고 웅장한 데다 교사가 세 사람이 있었다.
고등교사 한 사람은 학생 가운데 경서반을 혼자 맡아 가르치고 그 다음은 중등과를, 그 다음은 유치반을 분담하여 가르치는데 대청 좌우에 북과 징을 매달고 북을 치면 학생들이 독서를 시작하고 징을 치면 독사를 파하는 기발한 방법을 쓰고 있었다. 함흥에 도착하여 조선에서 제일 큰 나무다리인 남대천 다리를 지났다. 남대천의 수심은 장마 때를 제외하고는 대개 옷을 걷어올리고 건너갈 만한 깊이인데 가장 넓은 곳의 폭은 그 다리와 거의 같은 약 오리 거리였다. 김병연이 읊었다는 남대천시에 이런 구절이 있는데 산은 들이 좁을까 저하여 저멀리 솟아 있고 물은 배가는 것이 두려워 얕게도 흐르는구나. 사람들이 이 구절을 가리켜 명작이라 하였는데 그 다리를 지나가니 조선 4대 큰 건물 중 하나인 장승 4개가 좌우 길가에 마주보고 서 있었다. 조선의 사대문이라 함은 경주의 인경과 은진, 미륵, 연산의 세솥, 함흥의 장승을 이르는 것이다. 이태조가 세웠다는 함흥의 낙민루도 구경하였다. 북청은 산속에 있는 큰 읍으로 이곳 사람들은 예로부터 과거에 열심이었다. 그 결과 군내에 생존해 있는 진사가 30여 명이요. 급제자가 7명이나 된다고 하였다. 남대천 좌우에 솔대가 무수히 세워져 있는 것을 보았다. 가히 문야황이라고 부를 만했다. 단천 마운령을 넘어 갑산군에 이른 때가 을미년 7월경이었다. 분명히 산중 큰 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했던 것은 그 지역 내의 관사를 제외한 모든 집들의 지붕이 한결같이 푸른 풀이 무성해 있다는 점이었다. 얼른 보기에 사람이 살지 않는 황폐한 빈 마을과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것은 거기야말로 북껍질이라 하는 것으로 지붕을 덮고 흙으로 씌워 놓아 풀씨가 날아와서 흙에 떨어져 무성케 해 놓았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해 놓으면 아무리 큰 비가 와서 퍼부어도 흙이 씻겨 나가지 않는다고 한다. 그 벚나무는 양서지방에 있는 껍질 붉은 벚나무와는 종류가 아주 다른 것이었다. 색이 희고 탄력성이 강해서 지붕을 덮을 때 반드시 조약돌이나 흙으로 눌러 놓는데 흙 기와나 돌기와보다 오래가고 무너지지 않는다고 한다. 또 그곳에서는 사람이 죽은 후 염습할 때에 붓껍질로 싼다고 하였다. 그렇게 하면 흙 속에서 만 년이 지나도 해골이 흩어지지 않는다고 한다. 해산진에 이르러 제천당을 구경했다. 그곳은 백두산 줄기가 남쪽으로 내달으며 조선산맥의 큰 줄기를 이루는 곳이다. 제천당 주련에 이런 글이 있다. 6월에도 눈 덮인 산 백두에 운무가 감돌고 만고를 소리쳐 흐르는 물 압록에 용솟음친다. 해마다 조정에서는 제천당에 관리를 보내 백두산 신령에게 제사를 올린다고 한다. 해산진에서는 압록강 건너편의 중국인 민가에서 개 짖는 소리까지 다 들렸다고 압록강도 걸어서 건너다녔다. 거기서 백두산으로 가는 길을 물으니 서대령을 넘어서 간다 했다. 삼수군으로 장진군으로 후창군으로 자성군 중강을 건너 중국 땅인 무하산에 도착했다. 이상 여러 군을 지나는 길은 험산준령 아닌 곳이 없고 어떤 곳은 70, 80리나 사람이 살지 않는 곳도 있어 아침에 미리 점심밥을 싸 가지고 간 적도 있다. 산길이 극히 험악하였으나 맹수는 별로 없었고 삼림이 빽빽하여 지척을 분별키 어려웠다. 나무들 중에 큰 것은 밑둥 하나를 벤 그루터기 위에 일고여덟 명이 돌아앉아 밥을 먹을 정도라고 하였다. 내가 보기에도 나무 한 개를 찍어 넘기고 그 나무를 절단하여 곡식 저장하는 통을 파는데 장정이 나무통 안에 서서 도끼질하는 것을 보았다. 또 이편 산꼭대기에 노목이 쓰러져 건너편 산꼭대기에 걸쳐 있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 행인들이 그 나무 다리를 타면 굳이 깊은 계곡으로 가지 않고도 건너갈 수 있었다. 우리도 나무를 타고 건너가 보았다. 마치 신선이 다니는 길인 듯 싶었다. 그 지방은 인심이 순후하고 먹을 것이 풍부해서 손님 오는 것을 매우 반가워하고 얼마든지 묵어 가도록 허락해 주었다. 양식으로 사용하는 곡식은 대개가 귀리와 감자고 개천에는 임연수라는 물고기가 많이 있는데 맛이 참 좋았다. 사람들이 짐승 가죽으로 의복을 만들어 입는 것을 보면 원시시대 그대로 생활을 하는 것도 같았다. 삼수읍 성 안팎에는 민가가 30여 호 있다 하였다.
모화산에서 서북쪽으로 노인치라는 고개를 넘고 또 넘어 서대령 가는 길로 접어들던 도중에 우리 동포를 백리에 두어 사람씩 만나게 됐다. 대부분 금 캐는 사람들이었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백두산에는 가지 말라고 말린다. 이유는 서대령을 넘는 도중에 향마직이라는 중국인 도적떼가 숲속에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총으로 쏘아 죽인 후에 시체를 뒤져서 소지품을 빼앗아 가는데 요새도 우리 동포가 그같이 피살되었다는 것이다. 우리 두 사람은 상의 끝에 백두산에 가는 것은 그만두고 통화현성으로 갔다. 통화현성은 세어진 지 오래되지 않아서 관사와 성루문의 서까래 나무가 아직 흰빛을 띠고 있었다. 성 안팎에 있는 집 500여 호 정도 된다고 하였다. 우리 동포는 단 한 집뿐인데 남자 주인은 변발의 중국 복장으로 통화현 군대에서 복무한다 하고 아낙네들은 전부 한복 차림이었다. 이 사람들은 당시 명칭으로 호통사였다. 부근 십리쯤 되는 곳에 심생원이라는 동포가 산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다. 겨우 글을 읽을 줄 아는 자로 정신없이 아편에 피어대서 몸에 뼈밖에 남지 않은 사람이었다. 이런 곳들은 두루 다니는 중에 가장 밉게 보이는 것은 호통사들이었다. 이곳에 사는 우리 동포들은 대개 갑오년 난리를 피해 낯설고 물설은 외국으로 넘어와 중국 사람들이 살지 않는 산속 험악한 곳만 택해서 화전을 일구고 조와 강냉이 농사를 지으며 살았다. 그런데 호통사들은 중국어 몇 마디를 배워 가지고 중국 사람들에게 붙어서 동포들에게 별별 무리한 학대를 다하는데 여자들은 정조를 유린하고 돈과 곡식을 억지로 빼앗는 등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악행을 허다히 행하였다. 나는 어떤 중국인의 집에서 우리 한복을 입고 머리를 땋은 처녀 한 명이 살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남들에게 물어보니 이 처녀의 부모가 사윗감을 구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눈치챈 호통사는 중국인에게 빚을 갚지 못하는 대신 그 처녀를 중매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처녀의 부모를 위협하여 강제로 그 중국인에게로 보낸 것이라 했다. 내가 돌아다닌 곳은 통화, 환인, 관전, 임강, 집안 등이었는데 어디서나 똑같이 호통사의 폐해가 심하였다. 그때의 문호는 보지 못하였다.
본래 땅이 비옥하여 잡곡은 무엇이나 비료를 주지 않아도 잘 되었다. 한 사람이 농사를 지으면 열 사람이 먹어도 족할 정도 없다. 단 한 가지 소금이 제일 귀한 물건이었다. 그 지역에 들어오는 소금은 다이주 방면으로 물길로 수천 리씩 실려와서 판매되었다. 곳곳에 두세 집 내지 여남한 집까지 모여 산림을 개척하고 오막살이를 짓고 거주하는데 인심이 극히 순후하여 거기 말로 앞대 나그네가 왔다 하면 무척 반가워들 하였다. 한 동네에 들어가면 제각기 맞아들이고 남녀노소가 모여서 고국 이야기를 하라고 조르기도 하며 이 집 저 집 다투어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곳에 이주한 사람은 대부분 생활난을 피하여 간 사람들이 많았다. 갑오년 청일전쟁 때 피난하여 건너간 집이 많았고 드물게 죄를 저지르고 도망한 자들, 즉 전국 각지에서 민란을 일으켰던 주동자들, 공금을 유용한 평안, 함경, 양도의 이속들도 간혹 있었다. 지세로 말하면 파저강 좌우에 설인귀 연개소문의 관루 흔적이 남아 있고 도처에 천연의 요새가 있었다. 그 천연 요새들은 한 사람이 막으면 만 사람도 들어올 수 없는 곳이므로 여진, 금, 요, 고구려의 발원지라 한다. 아마도 관전에서였던 듯하다. 한 곳에 비각이 있는데 비문에는 삼국 충신 임경업의 비라고 새겨져 있었다. 근처에 있는 중국 사람들 중 병든 사람이 있으면 이 비각에 와서 낫게 해 달라고 비는 풍속이 있다고 했다. 이 지방을 두루 돌면서 수소문하여 들어보니 벽동 사람 김이현이 힘과 용기가 남달리 뛰어나고 학식도 풍부하다 하였다. 일찍이 심양자사가 그의 용력을 높이 사서 준마 한 필과 삼국지 한 지를 주었고 청나라 고급 장교들에게도 융숭한 대우를 받고 있다 하였다. 그가 지금 청나라의 원조를 받아서 의병을 일으키려고 도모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여하간에 찾아가 보기로 상의하고 두 사람이 때로는 헤어져서 때로는 함께 다니면서 수소문하여 김이현의 비밀 주소를 알아내게 되었다.
강계군 서문인 인풍루 밖으로 80여 리 더 가서 압록강을 건너면 그곳 사람들이 보통 황성이라 부르는 곳이 있는데 부근 10여 리 되는 곳에 삼도구라는 곳이 있었다. 그곳이 바로 김이현의 비밀 주소지였다. 김이현을 찾아갈 때에는 두 사람이 같이 가는 것보다 서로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따로 가기로 뜻을 모았다.